제가 직접 분석하고 검증한 결과는 무조건 드는 게 좋다. 노후 준비의 표준은 이렇습니다. 우리가 젊었을 때 돈을 왕성하게 벌 수 있을 때 조금씩 저축해서 모아놨다가 더 이상 일을 할 수 없는 노인이 되면은 그 모아놓은 돈을 쓴다. 그런데 이렇게 돈을 모으려 치면은 국세청에서 칼을 들고 득달같이 달려오죠. 은행 이자에도 이자 소득세 십오 점 사 퍼센트, 주식 배당금에도 이렇게 가져가고, 미국 주식을 사도 양도세 이십이 퍼센트 떼가고, 이천이십오 년부터 국내 주식도 떼간다고 하죠. 아니, 내가 돈 모아서 딴 거 하겠다는 것도 아니고 노후 대비하겠다는데 이렇게 돈 모으기를 방해? 이런 생각을 하니까 대한민국 정부가 아뿔싸, 아 아니야 아니야, 요즘 국민연금도 골치 아픈데 너희들이 스스로 돈 모아서 노후 준비하겠다면은 아 나야 좋지. 대한민국 정부에서는 오히려 권장할 만한, 그래서 이렇게 노후 대비용으로 돈을 모으겠다 싶은 사람들을 위해서 황금 계좌를 하나 만들어줍니다. 국세청에서 칼질을 못하게 하겠다. 게다가 여기에 더해서 혜택까지 부과를 해서 너희들이 노후 대비하려면은 이 계좌를 써라. 거의 복지 차원으로 만든 황금 계좌가 있다. 그것이 바로 연금저축이다. 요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명쾌하죠? 이런 비유 김잔잔 한정이다. 그래서 이 연금저축 황금 계좌의 규칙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첫 번째, 대한민국 국민이라면은 연령, 소득 상관없이 모두가 만들 수 있다. 어린아이들도 만들 수 있다. 두 번째, 일 년에 천팔백만 원까지만 넣어라. 그런데 여기서 왜 천팔백만 원까지 한도를 만들었을까요? 여기에 별로 주목을 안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게 혜택이 너무 좋기 때문에 한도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게 한도를 안 만들어 놓으면은 무한대로 갖다 박으면은 국가에서는 그 정도까지는 no 라고 생각했겠죠. 이후에 말씀드리겠지만 세액 공제를 넘어서 추가 납입하는 것도 한도를 만들었다는 것은 그만큼 좋은 계좌라는 역설, 요 부분 일단 잠깐 짚어드리고요. 최소한 오 년 이상은 돈을 넣어라. 그러니까 계좌를 만들고 오 년 정도는 유지해라 라는 규칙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애초에 만들 때 노후 준비를 하겠다고 약속한 특수한 계좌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십오 세 이후에 찾을 수 있도록 규칙을 만들어 놨습니다. 사실 이 이전에도 찾을 수는 있지만 이것은 핵심 조건이기 때문에 약간의 페널티가 있을 수 있다. 하지만 여기서도 예외 사항들이 있거든요. 디테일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돈을 찾을 때는 십 년 이상 연금 형식으로 찾아라. 그러니까 최소 십 년 동안은 연금, 그러니까 일시불로 찾지 말고 매달 월급 받듯이 끊어서 받을 수 있도록 최소한 십 년간은 그렇게 받아라. 요렇게 다섯 가지 규칙이 있다. 요것만 지키면은 무한한 혜택을 주겠다.
그래서 이 황금 계좌의 종류는 사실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은행의 연금저축 신탁, 보험사의 연금저축보험, 그리고 증권사의 연금저축 펀드가 있는데요. 저 김잔잔은 은행과 보험사의 신탁, 보험은 비추 드리겠습니다. 이건 일단 수익률도 낮을 뿐더러 제가 직접 굴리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자유도도 낮아요. 그런데 이 증권사의 연금저축펀드는 내가 어떻게 굴리느냐에 따라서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도 있고, 내가 직접 굴리고 싶은 것을 안정적으로 굴리든 공격적으로 굴리든 자유도 높게 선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매력적인 상품이고, 그래서 대부분 사람들은 연저펀, 연금저축펀드에 들거든요. 그렇다면 연금저축펀드에는 어떤 것들을 담을 수 있냐? 첫 번째, 그냥 현찰만 넣어놔도 됩니다. 현찰만 넣어놔도 세액공제 혜택도 받을 수 있고 저축도 되긴 되겠죠. 하지만 자본주의 시장의 인플레이션이라는 걸 생각하면은 현금만 넣어둬서는 절대 아니 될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 내가 극 보수적인 저축만 한다 하더라도 단기 저축성 상품인 엠엠에프 정도는 변환을 시켜서 넣어놔라 라고 제가 이 영상 현금관리 시리즈라고 해서 아주 디테일하고 쉽게 설명을 해드렸죠. 그래서 현금이나 단기 금융상품 엠엠에프에 돈을 넣어둘 수도 있고, 일반 연금 펀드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펀드라고 하면은 증권 전문가들이 내 돈을 대신해서 굴려주는 거잖아요. 그리고 우리는 운용 수수료를 조금 주고, 요런 식의 돈을 넣어서 이것이 단순 현금으로 있는 것이 아니라 수익률을 내면서 인플레이션 극복 및 초과 수익률을 달성할 수 있게끔, 사실 우리 국민연금 자체가 국민연금의 직원분들이 우리의 돈을 대신해서 이런 펀드 개념으로 굴려주고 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상장지수 펀드, 그 유명한 이티에프를 넣을 수 있는데요. 연금저축 펀드를 운용하시는 가장 많은 분들이 이 사 번 이티에프에 가장 많은 돈을 넣어놓고, 저 김잔잔 역시 이 이티에프에 돈을 넣어서 굴리는 것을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연금저축 시리즈 추후에 어떤 이티에프에 넣어야지 안정적이면서도 적절한 수익률을 올릴 수 있을지 제가 그것까지 시리즈로 다뤄보고자 하거든요. 구독하시고 영상 받아보셔야겠죠? 그래서 결국 뭐다? 노후 준비 표준에 따라서 이 연금저축펀드에 다양한 옵션들의 상품을 넣어서 내가 가지고 있는 돈들의 일부를 저축을 하고, 그리고 저축 이상의 인플레이션을 방어할 수 있는 이자를 내거나 초과 수익을 얻어서 많은 돈을 얻어서 노후에 편안하고 행복하고 자유로운 여생을 누린다. 요것이 바로 오늘 영상의 핵심이 되겠습니다. 아주 쉽게 정리가 되셨죠? 그런데 우리가 가장 궁금해할 것은 이겁니다. 대한민국 정부에서 이 황금 계좌에 혜택을 부여했다고 하는데 이 혜택 들이 과연 무엇일까? 여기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혜택 세 가지를 총정리, 특히 이 혜택에 대해서는 말들이 많더라고요. 뭐 세액공제를 다 못 받을 수도 있느니 어쩌니, 돈이 묶여서 이공삼공 세대는 안 하는 게 좋느니 말들이 많은데, 저도 그 부분들 다 살펴봤는데 전혀 아니다. 연금저축펀드는 이공삼공이고 나발이고 세액공제고 나발이고 무조건 드는 게 좋다. 전 이렇게 결론을 내렸거든요. 저는 앵무새처럼 남들이 하는 말만 하지 않습니다. 제가 직접 분석하고 검증한 결과, 앞으로 영상 지켜보시려면 구독해 주시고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뿌듯함으로 앞으로도 쉽고 유익하게 컨텐츠 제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